블랙퀸즈 드디어 유니폼이 나왔죠. 그리고 첫 번째 경기로 연습 경기를 보여줬는데 매우 처참하기는 했습니다. 하지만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블랙퀸즈 선수들도 그렇고 그 연습 경기에 대한 의미를 크게 가져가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냥 맛보기, 경기를 뛰게 되면 이런 느낌일 거다, 즉 연습과 실전은 다르다 정도의 경험을 전달해 주기 위한 준비였다라고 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들이 실전 경기에 대한 그 느낌에서 화나고 속상하고 뭐 이런 마음들로 투지를 불태우는 것도 물론 좋지만 저는 그거 플러스 좀 설레이는 이거 재밌는데? 요런 느낌도 어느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야 오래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 정식 유니폼을 입는데 와, 유니폼 정말 예쁘더라고요. KT의 느낌 플러스 롯데 자이언츠 원정 유니폼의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본 경기에 대한 스타트를 알렸는데 첫 번째 경기의 어떤 내용적인 부분보다 우선 눈에 가장 들어왔던 게 선발 라인업에서 아야카 선수가 빠졌다는 부분이었어요. 그러면 왜 아야카 선수가 선발에 들지 못했나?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부분에 대한 이유를 생각해 봤습니다.
수리공.
크게 두 가지가 있겠죠. 첫 번째는 부상 때문에. 그러니까 아야카 선수가 연습 경기 때도 보여줬지만 공을 던지고 아파합니다. 이게 야구에서는 투수가 공을 많이 던졌다고 바로 팔이 아프다 이걸로 연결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피로도가 쌓여가지고 팔이 당연히 아프겠죠. 그런데 아야카 선수가 아파하고 있는 부분은 그러니까 피로도에서 쌓인 아픔이 아니라 그러니까 뭔가를 잘못 지금 메커니즘을 갖고 있어서 공을 많이 던질 수 없는, 그리고 많이 던지면 안 되는 그런 식의 어떤 아픔이지 않았나 라고 저는 느꼈었거든요. 이거를 교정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뭔가 다른 방법의 연습들을 지금 해야 되는, 거기 플러스 컨디션의 어떤 난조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리고 나서 저는 이 두 번째 이유에 대한 접근이 아, 요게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, 방송을 보시면은 연습 경기 이후에 선수들이 정말 미친 듯이 노력을 했습니다. 내가 선수 때도 이렇게까지 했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연습을 했던 몇 명의 선수들이 보였어요. 그럼 과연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훈련 스케줄을 팀 내 모든 선수들이 소화하고 있을까? 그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개인적인 스케줄이 있을 거예요. 정말 온전히 내 삶을 야구 여왕에 다 바치겠다. 뭐 개중에는 그런 선수도 있을 수 있어요. 반면 어떤 선수들은 개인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다른 일들 때문에 뭐 멀리 나갈 것도 없죠. 지금 여기에 있는 박하얀 선수나 김민지 선수만 보더라도 야구 여왕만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만약에 골때녀의 훈련 스케줄이랑도 맞물릴 수도 있고 촬영 스케줄이랑도 이게 맞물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바쁜 선수들은 자주 훈련에 참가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이 감독들이나 코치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 이게 당장 실력의 어떤 배분도 있겠지만 그 실력 플러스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, 그런 선수들 위주로 출전의 기회를 더 많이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. 그러니까 오디션을 봤을 때 A, B, C 등급을 나눈 그 상태로 계속해서 뭔가 경기를 기용하거나 그 흐름대로 흘러가지 않을 거다라는 이 부분이 작용이 된 건 아닌가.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 아야카 선수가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훈련에 참가한 빈도나 연습량이 부족한 건 아닌지 이 부분에 대한 이유를 또 생각을 해봤는데, 앞으로 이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일 것 같아요. 왜냐면 아야카 선수는 이 야구 여왕의 슈퍼스타가 될 재목이기 때문이죠. 그 누구보다도 아야카 선수가 여기에 푹 빠져들어야 돼요. 저는 골때녀도 마찬가지고 야구 여왕도 마찬가지지만 선제적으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선수 본인이 여기에 정말 진심으로 푹 빠져있는 그 상태가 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보는 사람들은 이 선수가 더 열심히 해서 오래 뛰어주기를 원하는데 그게 생각보다 길게 가지 못하는 선수들, 실력이 늘지 않아서 스스로 포기하거나 잘하고 인기도 있는데 본인이 재미없어 해서 길게 하지 못하거나, 더욱이 이 선수가 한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일본인으로서 이 한국 선수들과 어울리고 하나 되는 그런 정서적인, 문화적인 이런 부분에서의 간극도 존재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기존의 이 한국 선수들이 빨리 자기네들끼리도 얼른 친해지고 그 친해지는 그 팀 안에 이 아야카 선수를 정말 따뜻하게 정서적으로 쭉 품어줘야 되는 이 부분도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더도 덜도 아니고 지금의 골때녀의 마시마 선수 생각해보면 돼요. 마시마 선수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 팀원들의 따뜻한 배려와 그 함께 한다라는 그 마음을 만들어준 거. 그래서 바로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노파심에 제가 그냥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이 이야기를 하는 저의 궁극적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그냥 아야카 선수 계속 보고 싶어요. 예, 야구여왕 하는 동안은 아야카 선수 보고 싶습니다.